지금 장을 보러 나가려고 합니다. 쉬는 날이에요. 어, 얼굴 장난 아닌데. 비가 와서 그린 진짜 초록색이 너무 예뻐요. 마음이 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음, 싱가포르는 어, 정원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. 깨끗하고. 그리고 모기, 생각보다 모기랑 벌레들이 많지 않아요. 어, 살기 진짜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예, 특히 뭐 남자분들도 좋아하겠지만 여자분들이 살기는 딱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. 싱가포르. 나무들이 비 오고 나서 나무가 풀들이 너무 예뻐요. 색깔이. 아, 하늘은 아직 이렇게 뿌연 거 보이시죠? 또 한번 올 것 같긴 해요. 비가 오면 하루 종일 오고 뭐 하루 종일 안 오는 날도 있는데 소나기가 한번 오면 진짜 대차게 옵니다. 근데 아주 시원하죠. 근데 이제 차 같은 건 많이 막히고 비가 오면 교통사고들이 좀 접촉사고들이 좀 많이 나서 길이 좀 막히긴 해서 조금 불편하긴 해요.
제가 오늘 산 거 보여드릴게요. 유제품하고 과일하고 당근, 당근 같은 건 <clears throat> 엄청 싸요. 이렇게 과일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니고, 이거 아이스크림은 엔앤젤인데 one for one offer. 플러스랑 과일이랑 이것도 오퍼 있고요. 오늘 이거 엠비 사과도, 엠비 사과가 맛있거든요. 근데 엠비 사과도 오퍼 있어서 discount. 이렇게 오늘 좀 비싼 거는 새우가 조금 생, 생새우. 이 고기가 제일 비쌉니다. 와규. 호주에서 온 와규 beef인데 근데 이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제 생일도 있고 해서 오늘 집에서 사촌 동생이랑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좀 푸짐하게 샀는데 이거 백십 불 다 들었습니다. 이걸로 한 일주일은 더 먹을 수 있겠죠? 어, 더 저렴하게 사실 수도 있으세요. 또 엔티유씨 가면 조금씩 더 싼 것도 있고 같은 가격도 있고 더 비쌀 때도 있어요. 그건 이제 가격 비교하셔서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, 이 고기가 좀 비싼 편인데, 음, 이건 뭐 매일 먹는 거 아니니까, 음, 가끔 한번 사서 드셔도 되세요. 맛있습니다. 한국 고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, 이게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싱가포르에서, 어, 슈퍼 보는 거, 어, 식료품 사는 거 잠깐 보여드렸고요. 어, 어디서 뭐 한국 물건, 어, 구하는 거 쉬운지 안 쉬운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보여드렸습니다. 일본 콜드스토리지랑 엔티유씨 싱가포르 슈퍼마켓에서 요즘 한국 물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한국 슈퍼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물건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지금 한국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런 건 아주 좋아졌습니다. 한국 그리고 한국 물건도 많이 싸졌어요. 근데 이제 음, 어, 야채랑 이런 거는 로컬 거 섞어서 드시면 되니까 훨씬 그게 저렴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장 보는 거 잠깐 봐드렸습니다. 그냥 일상 블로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음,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.